들어섭니다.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거리 1400m 혼합 3등급 9경주 출발했습니다. 전체 고른 출발을 보인 가운데 안쪽에서 먼저 선두권 노리는 3번 천재일호, 바깥쪽에서는 10번 역전의 우승이 치고 나면서 4번 마이티싱과 함께 3마리가 선두권 형성합니다. 3번 천재일호 근석에 앞서 나갑니다. 4번 마이티싱이 2위, 10번 역전의 우승이 3위로 따라붙었고 1번 삼정타핏이 안쪽에서 4위, 바깥쪽으로는 7번 로드 위너와 6번 머치머니가 격차 좁히면서 5, 6위권의 모습 보입니다. 그 외곽으로 11번 우리 가본도 치고 나면서 바깥쪽 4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선두권 3번 천재일호와 4번 마이티싱, 10번 역전의 우승, 바깥쪽 11번 우리 가본, 안쪽에 다시 6번 머치머니까지 선두권 두텁게 형성되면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계속된 선두 3번 천재일호 이동진 기수와 함께 1마시차 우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4번 마이티싱 계속해서 2위, 이제 10번 역전의 우승이 다시 바깥쪽 3위로 등장한 가운데 안쪽 1번 삼정타핏이 4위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7번 로드 위너는 선두그룹 뒤 7위권에 따라가면서 4코너를 선회 이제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3번 천재일호와 4번 마이티싱 먼저 두 마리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간격 좁혀나가고 있는 4번 마이티싱과 안쪽에 버텨내고 있는 3번 천재일호, 3번 4번 두 마리 앞서 있고 다시 바깥쪽에서 12번 티즈런이 등장하면서 바깥쪽 3위권에서 2위권까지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 앞서 있는 3번 천재일호와 바깥쪽 격차 좁혀나가고 있는 12번 티즈런, 3번 12번 격차 무섭게 좁혀지고 있습니다. 12번 티즈런이 바깥쪽에서 선두를 부상한 가운데 안쪽 3번 천재일호가 2위로 12번 3번 4번 12번 3번 4번 12번 티즈런이 혼합 3등급 1400m 구경주의 주인공이었습니다. 페로비치 기수와 함께 12번 티즈런 바깥쪽 맹렬히 추입 펼치면서 결국은 안쪽에 앞서 있었던 3번 천재.